네, 안녕하세요. 키팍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바로 한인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스욕 지역에 있는 Plaza on Yonge. 주소는 오팔오팔 Yonge Street, 오팔오팔 Yonge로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 콘도를 저와 함께 한번 분석을 해보시죠. 자, 지도부터 확인을 하실게요. 주소는 바로 오팔오팔 Yonge Street입니다. 오팔오팔 Yonge Street. 딱 Yonge하고 컴마에서 남쪽하고 약간 서쪽에 있는 부지예요. 핀치 passenger pickup에서 걸어서 나오시면 약 한 오 분 정도? 오 분 미만 정도의 거리에 있는데 바로 엠투엠 부지, 여기 보이시는 여기 공터가 이제 엠투엠 건물 네 개가 들어오는 곳이고, 바로 Plaza on Yonge은 요 부지예요. 요 부지. 지금 여기 현재 건물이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 주차장이 있는데 요 부지에 이제 Plaza on Yonge이라는 콘도가 들어옵니다. 대형 기업사 플라자 코퍼레이션에서 진행하는 거고, 바로 남쪽에는 약간 이 건물이 하나 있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낮은 층이라서 남향 조망이 확보가 될 텐데 미래에는 이게 아마도 개발이 될 거예요. 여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팔공공 어, Yonge Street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개발 계획이 있는지. 여기가 네, Plaza on Yonge 오팔오팔 요거, 요거에 대한 정보가 여기 벌써 들어와 있고요. 참고로 벌써 가격표 나왔고 worksheet 지금 접수 중에 있습니다. 요거 제가 다 여기 영상에서 다룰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벌써 개발사가 분양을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유닛을 원하시면 빠른 검토와 대응이 필요합니다. 요거 참고하시면서 영상 봐주세요. 그리고 Plaza on Yonge 바로 아래쪽에 보면은 오팔공공이라는 여기 타임스 그룹이 이제 이 부지를 산 모양이에요. 타임스 그룹이 진행하는 네 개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이 Plaza on Yonge이에요. 저희가 아는 거는 이렇게 남쪽으로 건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올 거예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남향 조망이 이 중간을 뚫면서 조금 이렇게 트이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남쪽으로 이렇게 큰 건물 네 개들이 있으니까 조망이 막 확 트이거나 그렇게 막 시원스럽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서 조망을 원하시면 아무래도 서향이 가장 좋을 것 같네요. 북쪽으로는 이렇게 건물이 지금 아파트 건물 같은 게 벌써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Plaza on Yonge 다시 이제 지도로 돌아가갖고 보시면은 이 부지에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요 부지에는 콘도가 들, 이제 Plaza on Yonge이 들어오는 거고, 요 부지에 이제 타임스 그룹이 하는 건물 네 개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쪽 서, 서쪽에 있는 하우스들은 분명히 이게 어, 개발이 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에요. 여기 house residential zoning은 무너뜨리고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망을 원하시면은 서쪽이 가장 보장이 되고요. 아니면 북쪽으로도 이게 건물을 세우니까 한 십사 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북쪽으로도 높은 건물은 아마도 이 플-, 여기 지금 뭐 초원 있는 이 플라자가 개발이 되지 않는 이상은 특별히 조망이 막힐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 아니면 서쪽 이쪽으로 조망이 좋고요. 남쪽으로는 이 앞에 건물이 생길 거라는 거 염두에 해두시고요. 동쪽으로는 이제 엠투엠 건물 네 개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동네가 굉장히 많은 발전이 될 거예요. 가격표 보시면은 일단 요 가격표는 플래티넘 가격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영상 혹시라도 뭐 사월 달에 보시고 왜 아직도 이 가격이 아니냐라고 여쭤보시면은 그거는 물론 플래티넘 시기가 지났고 그리고 부동산 가격도 더 올랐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지 마세요. 일단 one bedroom이 많지는 않아요. One bedroom 사이즈가 지금 사백삼십사 square feet, 오백이십 square feet, 작은 거 하나, 정상 사이즈 하나. 저 같으면 여기서는 웬만하면 좀 더 큰 유닛으로 잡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운타운이 아니고 도면이 좀 큼직큼직하게 빠진 게 사람이 살기가 좋거든요. 십일 층부터 펜트하우스까지 있고요. 십 층 아래, 십일 층 아래는 podium 레벨. 콘도를 보면 아래 두툼한 부분을 podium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위에 얄쌍하게 올라가는 부분을 제가 타워라고 부릅니다. 요 타워 부분에 있는 것들인데 십일 층에서 피에이치, 펜트하우스 레벨까지 육십이만 사천 불에서 육십육만 구천 불, floor premium은 대략적으로 어, 천 불이나 이천 불 되는 것 같네요. 이런 경우에는 가장 높이 올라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어르신분들은 이제 땅에 붙어있는 유닛들을 더 좋아하시니까 아마도 podium 유닛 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거예요. 제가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가-, 유닛들은 거의 two bedroom들인데 two bedroom이 이렇게 많아요. 남서향 조망 살아있는 것들 육백이십 square feet면 사이즈가 작은 거예요. Two bedroom 치고는. 근데 이렇게 뽑아주니까 또 투자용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구십만 불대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거는 million 아래로 가격이 책정이 됐어요. 그리고 three bedroom은 쓰리에이가 원 million 정도 되니까 가격도 가성비가 가장 좋고요. 항상 명심하셔야 될 거는 피트 단가, 가성비는 작은 유닛일수록 조금 더 가격이 더 높아요. 유닛이 크면 클수록 피트 단가가 더 낮아요. 요 좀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podium price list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podium 레벨은 이제 삼 층부터 뭐 구 층, 아, 칠 층, 팔 층까지 얘기하는 건데 podium 레벨에 있는 것들이 좀 가격이 더 착해요. 왜냐하면은 조금 더 낮은 층에 있으니까 조망이 높이 있는 조망보다는 조금 모자르다는 그런 게 있죠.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면은 아마도 여기에 있는 유닛들도 나쁘지가 않을 거예요. 육십만 불 초반대 시작이에요. One bedroom들. 그리고 one plus ten들 칠십팔만 불인데 저 같으면 one plus ten 하니 차라리 two bedroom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Two bedroom들 가격이 구십만 불 초반대에서 가격이 책정이 잘 나왔습니다. 여기서 하나 잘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Podium에는 유닛이 많지 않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premium suites라고 해서 좀 좋은 것들을 여기다 또 작성을 해놨는데 그건 이제 뭐 테라스 유닛, 이게 가격표에 티이알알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죠? 티이알알, 이게 이제 테라스 유닛이라는 뜻이에요. 테라스가 있으면은 밖에서 어 뭐 정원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patio furniture 둘 수도 있고 바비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어, 유닛들입니다. 저는 항상 테라스 유닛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Parking이 지금 인센티브로 팔만 불에서 육만 오천 불로 할인을 해갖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육만 오천 불짜리. 그리고 parking 가격은 상당히 착한 편이고요.
총 십오 퍼센트 deposit. 그래서 오 퍼센트 on signing bank draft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Signing 하시는 날 오 퍼센트 signing 하시고 그 다음에 백팔십 일에 오 퍼센트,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에 오 퍼센트, 그리고 입주 시에 오 퍼센트는 나중에 완공될 때쯤에 내시면 됩니다. 건물 안에는 concierge, party room, fully equipped fitness studio, 야외 수영장이 있어요. 굉장히 좋죠. 야외 수영장의 장점은 어, 여름에 즐길 수 있다는 그런 굉장히 좋은 장점도 있, 지만 일 년 내내 겨울 동안 수영장을 어, 돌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maintenance fee가 그렇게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야외 수영장을 사람들이 더 많이 선호를 한답니다. 무료 전매 하나 포함이 되어 있고요. 창문 covering, 그냥 그 블라인드 같은 것들 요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Smooth ceiling 포함, 그리고 upgraded appliance package도 여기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프리미엄 어, suite이기 때문에 여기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라카는 만불, 그리고 관리비나 이런 것들은 아직 책정이 정확하게 안 나왔어요. 조만간에 나올 예정이에요. 그만큼 지금 시기가 이른 거예요. 제가 고객님께 분양권을 가져다 드리는 이 시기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플라자 코퍼레이션의 담당자, 이렇게 allocation을 해주는 담당자하고 제가 전화 미팅을 했어요. 이번에 특별히 한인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지역이라고 제가 어필을 했더니 그러면 너가 손님을 모셔오면은 자기가 유닛들을 좋은 걸로 팍팍 밀어주겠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먼저 연락 주셔갖고 유닛 신청서 작성을 해주시면 원하시는 유닛으로 제가 다 뽑아드릴 수 있으니 한번 참고하셔서 worksheet 제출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일 입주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천이십오 년 어, 가을 겨울 아무리 빨라봤자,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개발 비용은 캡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플라자 코퍼레이션에 대해서 아는 거는 계약서를 제가 항상 검토를 해보지만 트라이델, 플라자, 다니엘스 얘네들이 가장 계약서를 깔끔하게 소비자한테 속임 없이 잘 써주는 편이에요. 다른 개발사들은 조금 조금씩 이렇게 꼼수가 들어가 있는데 뭐 물론 저한테 분양받으신 분들은 제가 그거 변호사 리뷰를 다 받아서 그 꼼수까지도 잡아갖고 개발사하고 조율까지 다 해서 고객님께 추가적으로 혜택을 드리는 건 잘 알고 계시죠? 키팍이가 그런 서비스는 항상 잘 해드립니다. 다른 에이전트 분들하고 다르게 영어가 일단 기본적으로 잘 되고 이 사람들하고 워낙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조율들이 잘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개발 비용 만 오천구백 불 two bedroom 아래쪽으로, 그리고 two bedroom 위로는 만 칠천구백 불로 캡이 되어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해드릴 거예요. 계약을 하실 때. 프로젝트 fact sheet 잠깐 볼게요. 사백칠 세대 삼십이 층. 그런데 여기 십삼, 사 층, 십삼 층, 십사 층 숫자를 뺐어요. 왜냐하면 사를 싫어하고 십삼은 이제 외국 문화여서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amenity들 쭉 적어놨고요. Guest suite이 두 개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손님이 오시면은 여기서 잘 수가 있답니다. 아직 렌더링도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렌더링 보시면은 건물 이렇게 생겼고 이쪽이 이제 Yonge길이에요. 오른쪽 아랫길이 여기 높은 타워로 올라가면 이렇게 보이실 거고요. Yonge길 쪽에서 바라보는 podium 모습이고요. 마찬가지고 네, 전반적으로 타워. 요게 이제 hero 이미지. 네. Yonge길에서 좀 뒤로 쭉 빠져갖고 사람이 어, 소음이 조금 덜할 것 같네요. 네, 도면하고 가격표 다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브로셔가 아직 준비 안 됐고요. 계약서는 애들이 만들고 있어요. 지금 나온 자료로 일단 선분양 worksheet를 제출해 주신 분들께 제가 유닛을 먼저 뽑아다 드릴 거예요. 이월 한 초중순쯤에 아무 차질이 없다고 하면은 이월 초중순쯤에 이제 signing을 할 예정이고요. 조금 밀려진다면 이월 말에 signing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 저한테 문의 주셔갖고 저하고 같이 도면 검토 다 해보시고 고객님의 상황에 맞는 적합한 유닛을 저에게 상담 받으셔갖고 제가 고객님께 유닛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를 한 번만 주시면은 제가 꼭 좋은 유닛으로 고객님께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노스욕에 어떤 개발 계획이 있는지 어, 저하고 함께 Urban 토론토를 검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키팍이었습니다.